연금생활 현실은 지옥, 월 8만엔 생계유지도 힘들다. 일본 뉴스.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지급되는 날은 매월 25일입니다. 2023년 9월 기준 매월 656만 5,418명의 국민들이 국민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 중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의 가장 대표적인 급여로 가입기간이 10년 이상이면 출생연도별 지급개시 연령 이후부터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출생연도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1952년생까지는 만 60세부터인 것을 기준으로 하며 1969년생 이후는 만 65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OECD 회원국 중 1위입니다. OECD 보고서인 한눈에 보는 연금 2023을 보면 2020년 기준 우리나라의 66세 이상 노인 인구의 소득 빈곤율은 40.4%로 OECD 회원국 평균인 14.2%보다 3배 가까이 높고 2위 에스토니아, 3위 라트비아입니다. 우리나라가 졸졸 따라다니는 가족 의존형 복지를 지향하는 일본과 미국은 우리나라보다는 낮지만 선진국으로서는 높은 수준입니다. 노인 빈곤율이 낮은 나라는 사회복지를 지향하는 국가들인 북유럽이나 서유럽 국가들로 아이슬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프랑스 등은 5%가 채 되지 않습니다. 노인 빈곤율이 우리나라의 절반 수준이지만 힘든 생활을 하는 것은 마찬가지인 것을 알 수 있는 일본 언론의 기사 하나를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월 8일 더 골드 온라인에 실린 지옥입니다. 연금 월 8만엔 70대 남성. 연금 지급일까지 남은 일주일. 지갑 속에는 20엔, 생계 유지도 힘들다. 연금 생활의 현실. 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연금 지급일까지 앞으로 일주일 정도 들뜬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연금 생활자도 있는가 하면 지급일 전이 정말 힘들다는 케이스도. 연금 수급액이 적고 예적금도 불안하고 그래도 생활보호도 받을 수 없어 사방이 막힌 고령자의 실정을 살펴봅시다. 연금은 수급권이 발생한 달의 다음 달 분부터 받을 수 있으며 원칙적으로 짝수달의 15일에 전월과 전전월 2개월분의 연금이 입금됩니다. 15일이 토, 일, 공휴일일 때는 그 직전의 평일에 입금됩니다. 앞으로 일주일이나 남았는데 지갑에 20엔밖에 없다. 지옥이네.
연금 지급일까지 일주일 남은 가운데 힘든 실정을 토로하는 70대 남성, 연금액은 월 8만엔 정도이며 500만엔 정도 있었던 저축은 점점 줄어들어 바닥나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합니다. 유일한 구원은 공영단지 집세가 월 8,000엔으로 저렴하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일용직 아르바이트를 해 힘든 때를 버텼다고 하지만 코로나로 일이 격감, 최근에는 다시 일이 늘었다고 듣고 있으나 이제는 체력적으로 어려워 연금만으로 어떻게든 할 수밖에 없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후생노동성 2022년 국민생활 기초조사에 따르면 소득의 100%가 공적연금이라는 고령자는 44%, 80에서 100%는 16.5%로 합하면 고령자의 60%를 넘습니다. 일본에는 연금 의존도가 높은 고령자가 정말 많습니다. 총무성 가계조사 가계수집편 2023년 평균에 따르면 독신 고령자의 1개월 평균 지출은 15만엔 정도. 한편 연금 수급액은 국민연금 수급자로 평균 56,428엔, 후생연금 수급자로 병급인 국민연금과 합해 14만 4,982엔, 65세 이상으로 한정하면 남성이 16만 7,388엔, 여성이 10만 9,165엔입니다. 실제 실수령액은 사회보험료 외에 수급액이 158만 엔 이상이면 소득세도 플러스되어 85에서 90% 정도가 됩니다. 어디까지나 통계상이기는 하지만 연금만으로 사는 것은 매우 곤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살 수 없고 저축도 아무것도 없을 때는 마지막 세이프티 넷으로 생활보호가 있습니다. 앞서 예를 든 남성이 생활하는 지역의 생활보호비는 생활부조 기준액 71,900엔, 주택부조 기준액 53,700엔입니다. 임대라면 125,600엔이 생활보호비가 되어 실수령 수익과의 차익이 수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생활보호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저축이 생활보호비를 밑돌아야 합니다. 남성의 경우 바닥나는 것도 시간 문제라고 하지만 아직 저축이 있기 때문에 생활보호를 신청해도 수급은 어렵다고 합니다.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벅찬 연금액, 한편 충분하다고는 할 수 없을 정도의 저축이 있어 생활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고령자인 생활보호 수급자는 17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보다 더 힘든 생활을 강요당하고 있는 고령자가 일본에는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정말 일을 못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복지제도를 악용해 생활보호나 수당을 수급하고 주민세를 내지 않고 제멋대로 놀며 지내는 가정도 있다. 그런 수법이나 실태도 계속 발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다음 댓글입니다. 냉혹한 것 같지만 이런 화제를 보면 개미와 베짱이의 동화가 생각납니다. 연금은 그때까지 불입한 금액에 대응해 지급되며 연금액도 연금 정기편으로 알려줍니다. 장래에 대처하지 않은 결말이 연금 월 7만엔입니다. 자신의 책임입니다. 연금 제도가 나쁘다는 사람이 있지만 배짱이로 말하면 겨울이 온 것이 나쁘다는 식의 폭론으로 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8만엔에서 집세를 뺀 7만 2천엔이라면 생활할 수 있는데 어딘가에서 쓸데없는 지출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있으면 있는 만큼의 생활을 해 생활의 질을 낮추거나 원하는 것을 참거나 할 수 없는 사람이겠지. 다음 댓글입니다. 원래 연금만으로는 생활할 수 없는 것은 알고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확실히 8만엔이라면 힘들 것이다. 최근 이런 기사가 많은데 노후 연금액도 알고 있었을 것이고 저금한다든가 일한다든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을까? 다음 댓글입니다. 남성은 매번 밥을 하지 않는다. 못하니까 식비가 든다. 여성은 식재료를 이용해 잘 만들기 때문에 연금이 적어도 생활할 수 있다. 담배나 술, 도박을 하는 남성이 많고 점심때 편의점에 가면 남성 노인이 자주 도시락을 사는 것을 본다. 만들지 않으면 돈이 든다. 이상입니다.